수고하세요.
수요일에요?
수요일에 그거 하려고.
강홍성님 오늘 A형간염 이 차 접종 맞으신가요?
그러니까 이게 눈이 좋은 게 추리력이 좋아야 된다. 눈보다. 치킨 마요에다가 그거 넣은 거네. 아, 곱빼기 시킬 거 그랬다.
곱빼기요?
응. 그러네.
식기 전에 섞어야지.
피자 소스, 마요 드레싱. 이거 괴랄한데. <laughs> 어, 한상 한 한솥 한상. <laughs> 이상한 드립. 포테이토 치킨 피자 마요. <laughs> 삼십사 일 남았다.
방학 연기되나? 안 되겠지.
갑니다. 수고하세요.
들어갑시다.
갑시다. 연어 항정살.
아. 저희가 직접 치고 카드 꽂고 승인까지 누르고 빼고 줘야 돼요. 아. 그런데 여기서 또 이자를 계산하잖아요. 어. 계산. 골드였는데 브론즈 돼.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브론즈 되자마자.
아, 백 그램당 이백사십 칼로리네.
백 그램당?
네.
이백사십.
얼마 안 되는 게 아니라 엄청 큰.
그럼 삼, 사천 되겠다. 사천 칼로리.
사천사, 사천삼백사십오 칼로리. 아, 얼마 안 되네 생각보다. 이거 아무리 해도 이게, 이게 안 된다 이게. 이거 맨날 어떻게 다 찍지? 진짜 부지런해야 돼 이런 거 찍는 사람들. 음.